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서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라이프 페스트 공략이나 질 게임 콘텐츠가 아닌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tv서기 채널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 여러분들께 알리는 것이 좋다고 판단되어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혹시 oa 소지가 발생할 수 있어 미리 말씀드리겠지만 절대로 뭐 라이프 햅터 접는다. 라이프 햅터 콘텐츠 안 맞는다. 이런 거 절대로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허허허 4월 16일 라이프에터 출시 이후 줄곧 라이프에터 콘텐츠 하나로만 지금까지 저 t v 석에는 버텨왔습니다. 총 40여 개의 콘텐츠 정도 만들었는데 함께 라이프에터를 즐기시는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게임 플레이에 도움이 되는 정보나 웃음거리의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게임 덕분에 평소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영상 편집 공부도 하게 되었고 유튜버라는 활동을 약 4개월 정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짧은 경험이라서 그런지 저의 영상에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고 저 스스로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피드백, 뭐 예를 들어 발음이 이상하다, 드립형이 심각하게 재미없다, 뭐 유치하다 등의 비판도 적지 않게 받았습니다. 와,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한국어 구사 능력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려요. 하지만 이런 비판들은 저의 성장, 그리고 채널의 활성화를 위한 여러분들의 사랑의 매라고 생각하고 있어 쓴소리도 마음의 문을 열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께 오히려 저는 감사히 여기고 있습니다. 앞으로 영상의 그 품질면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 혹은 개선돼야 할 부분 등 개인적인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혹은 인게임 채팅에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반드시 그 의견을 수렴하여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쓴맛이 있다면 단맛도 있는 법 영상에 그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뭐 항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 게임으로 약 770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시는데 솔직히 저는 200명 정도 예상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응원해주고 있어 의아함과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 저 TV석이 열심히 도망다니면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서론이 좀 길어졌는데, TV 서기 채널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총 3가지 정도를 생각해봤습니다. 우선 첫번째로 서론에서 언급했지만, 라이프 액터는 제 유튜버 삶의 시작을 장식한 만큼 의미가 있고 정이 많이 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라이프 액터 콘텐츠는 서버가 종료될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네데즈야 들었지? 그러니까 업데이트 좀 제대로 하거라. 하하. 물론 라이프 액터를 가지고 그 콘텐츠를 만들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웬만한 공략 영상들을 만들어서 더 이상 소개해드릴 콘텐츠도 많이 없고, 그냥 그 유동적으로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그 대인전 같은 경우 유탄 발사기로 인해 밸런스가 난장판이라 적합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로드 주기가 빠르든 혹은 늦든, 라이프 애터 콘텐츠는 절대로 손을 놓지 않겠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약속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새로운 게임 발굴입니다. 아시다시피 라이프세터는 고여도 너무 고여버린 마니아층을 위한 게임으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실시간 이용자도 과거에 비해 확연하게 줄어들었고, 이젠 정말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시는 수많은 게임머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 그 무대를 확장하고자 새로운 게임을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추후 출시 예정되는 게임들 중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게임은 바로 TV 서기하면 떠오른 키워드가 뭡니까? 도망다니기, 얻어맞기. 이런 키워드와 부합하는 게임이 바로 데드바이 데일라이트 모바일입니다 아직 한국 서버 혹은 그 글로벌 서버가 언제 열릴지 정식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10월 정도에 열린다는 글을 얼핏 본것 같아요 뭐 어쨌든 데바데가 언제 출시되든 라이팩터 콘텐츠와 함께 병행을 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들 중 석이님 생방은 안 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자주 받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직은 없습니다. 입니다. 생방을 진행하기 위해 아직 뭐 말빨이나 진행 능력이 다소 부족한다는 것은 둘째 치고, 그 장비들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사실. <laughs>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는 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생방을 진행하면 적지 않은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아직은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은 언젠간. 기회가 되면 생방을 할 수도 있다는 떡밥을 여러분들께 남기겠습니다. 그 외에도 저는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 그 재유인격 영문 콘텐츠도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해외 게이머들과 소통을 도전하고자 특히 신규 모드인 블랙잭 모드가 나오면 콘텐츠를 본격적으로 만들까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후 대바대 영어 영상도 함께 만들 예정입니다. 한국어로 재혼격 영상도 만들어 보고는 싶지만 아시다시피 워낙 좋은 유튜버분들이 많이 계셔 가지고 제가 낄 자리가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바대를 기다리면서 재혼격 영상도 조금씩 올려 볼까 고민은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저희 계획의 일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했습니다. 라이프팩터를 시작으로 한국과 세계 게이머들이 게임이라는 문화 엔터테인먼트를 함께 즐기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 보겠습니다. 시간? 상당한 시간이 걸릴 예정이고, 실패할 리스크도 매우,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시도를 안 해볼 순 없죠. 뭐든지 일단 질러봐야 하는 게 인생 사는 법이니까요. 어허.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콘텐츠, 재밌는 콘텐츠, 유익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일신우일신, 최선을 다하는 TV 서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전 내일 라이프 스터 콘텐츠가 업데이트되죠. 새로운 콘텐츠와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see ya!